Back in the 1990s, some people thought that the history came to an end, that there would be no more war, and that our military forces could be almost liquidated, that we could remove ammunition from our storages, and that we could deal with other things.
Że nastąpił koniec historii, że wojny już nigdy więcej nie będzie i że w związku z tym no niemalże można prawie że zlikwidować siły zbrojne, wydawać jakieś minimalne środki, magazyny można opróżnić z amunicji, zlikwidować magazyny, zająć się czymś innym. I kiedy przyszło co do czego, że trzeba było wesprzeć Ukrainę, kiedy trzeba było szybko przekazać Ukrainie uzbrojenie, żeby mogła się obronić przed rosyjską inwazją, to się okazało, że my nie mamy tak naprawdę co przekazać.
And then when we had to help Ukraine, when we had to provide Ukraine swiftly with armaments so that it could defend itself against Russia, it turned out that we didn't have anything on stock to transfer to Ukraine.
I że cała amunicja, którą dysponuje
It turned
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보고 계신 영상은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이 현지 시간 지난 6일 벨기에 브뤼셀 나토 본부에서 한국산 무기에 대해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두다 대통령은 이날 오후 마르크 뤼터 나토 사무총장과 공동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럽은 전쟁 위협에 전혀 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침략으로부터 스스로 방어할 수 있도록 신속하게 무기를 제공해야 했을 때 우리가 실제로 제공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폴란드는 이 문제에 대해 즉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것이 폴란드가 미국과 한국에서 엄청난 양의 무기와 군사장비를 구매하는 이유입니다. 폴란드가 한국에서 군사장비를 구매하는 이유는 매우 간단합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단 몇 달 안에 매우 현대적인 무기와 군사장비를 줄 수 있는 유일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나토 회원국인 폴란드가 나토 사무총장과의 공동 기자회견에서 한국의 방산무기에 대해 그야말로 극찬을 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유럽이 못하는 일을 한국이 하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오늘은 폴란드 대통령은 왜 이렇게 세계가 지켜보는 자리에서 한국 방산을 대놓고 극찬했는지, 유럽이 재무장 1000명 이후 유럽연합은 유럽 산무기들을 사라고 압박하고 있지만 그게 과연 가능한지, 유럽 수출을 위한 한국 방산의 경쟁력은 어디까지 와 있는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유럽의 무기 수입이 지난 2020년부터 지난해까지 5년 동안 무려 155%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영리 싱크탱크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가 발간한 2024 국제무기거래 동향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의 무기 수출은 최근 5년 동안 21% 늘어나 세계 무기 시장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중은 지난 2015년부터 2019년 35%에서 8%포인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다음으로 프랑스, 러시아, 중국 순이었고 한국도 10대 국가 중 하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미국은 2020년부터 2024년 유럽이 수입한 무기의 절반 이상을 공급했는데 영국, 네덜란드, 노르웨이 등이 주요 수입국이었습니다. 20년 만에 처음으로 미국산 무기가 가장 많이 수출된 지역이 중동이 아니라 유럽이 된 것입니다. 국가별로는 우크라이나는 전 세계 무기 수입의 8.8%를 기록해 세계 최대 무기 수입국에 올랐습니다.
다만 단일 국가 기준으로는 사우디아라비아가 미국의 가장 큰 고객이었으며 우크라이나, 일본이 뒤를 이었습니다. 러시아의 경우 전쟁으로 인해 자체적인 무기 수요가 늘었고 서방의 무역 제재로 러시아산 생산 및 판매가 더 어려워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나라는 일본입니다. 일본은 이 기간 93%의 무기 증가율을 보여 세계 6대 무기 수입국에 올랐습니다. 반면 한국의 경우 2020년부터 2024년 무기 수출이 이전 5년보다 4.9% 늘어 전 세계에서 10번째로 무기를 많이 수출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 세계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2.1%에서 2.2%로 증가했는데요. 한국의 3대 무기 수출 대상국은 폴란드, 필리핀, 인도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한국의 무기 수입량은 이전 5년에 비해 24% 하락해 세계 무기 수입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3.4%에서 2.6%로 줄었습니다. 적게 수입하고 많이 수출한 것입니다. 최근 한국 방산의 인기는 현재 미국에서 K방산 ETF가 수익률 1위를 기록 중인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미국 ETF 체크에 따르면 플러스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 인덱스는 미국 증시에 상장된 주식형 ETF 중 수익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유럽 방산기업을 편입한 ETF에 비해 한국 방산 ETF가 앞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방산이 잘 나간 것은 사실이지만 걸림돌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은 브뤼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총 8천억 유로, 약 1,258조 원 동원을 목표로 하는 유럽 재무장 계획을 발표하면서 유럽산 우선 구매 정책을 천명했습니다. 한마디로 유럽이 Buy European을 선언하면서 이것이 한국 방산시장의 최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유럽연합은 유럽의 재무장 자금이 해외로 흘러간다면 이것은 유럽에 좋지 않은 일이라며 특히 8천억 유로 가운데 EU 예산이 직접 활용될 약 236조 원의 무기 공동자금 대출금과 관련해 유럽산에 한정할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EU의 재무장 계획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유럽과 우크라이나 안보에 발을 빼겠다고 압박하면서 긴급히 마련됐습니다. 막대한 자금이 투입될 재무장을 계기로 EU 내 방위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일자리도 창출하겠다는 구상인데요. 전문가들은 최근 유럽연합 내에서 유럽산 방산을 구매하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어 이것이야말로 한국산 무기 수출의 최대 변수가 되는 것은 아닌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반면 일부 전문가들은 유럽이 늘어나는 방위비를 역내 방산제품 구매에 우선 쓰고자 하지만 이는 공동예산에 국한된 것이어서 영향이 제한적일 것으로 전망하기도 합니다. 오히려 유럽의 전체 국방예산 증가 흐름이 러시아발 안보 위협에 노출된 동유럽을 중심으로 한 한국 방산 수출 동력 유지에 도움이 될 것이란 의견도 있습니다. 어느 쪽의 의견이 맞을지 아직은 모르지만 프랑스 등 공동예산을 유럽 쪽에서만 우선 사용하자며 강경한 목소리를 내는 국가도 있지만 그러나 현실적으로 동유럽의 경우 그것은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총론은 같지만 나토 안에서도 저마다 사정이 달라 각론에는 차이가 있을 것이고 그래서 그 틈새에 한국이 차지할 부분이 있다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품질과 납기 등 측면에서 한국 방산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 향후 4, 5년은 유럽 수출 동력이 계속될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프랑스, 독일, 영국 등 유럽의 방산 선진국들이 한국 방산업체의 안방 진출을 우려하고 강하게 견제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라 이 부분에 대한 대응 방안을 고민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유럽이 지금 아무리 재무장을 천명하고 유럽산 무기를 사야 한다고 목청을 높여도 현실적으로 필요한 무기를 모두 유럽산으로 꿰맞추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이 같은 유럽의 현실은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의 나토 연설에서도 드러났습니다. 폴란드 대통령은 대놓고 유럽 방산기업들이 납기를 못 맞춘다, 반면 한국은 맞춘다며 대놓고 한국을 극찬한 데에서도 드러납니다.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이 브뤼셀 나토 본부에서 한국산 무기에 대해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폴란드 대통령은 이렇게 팩폭을 날렸습니다.
Back in the 1990s, some people thought that the history came to an end, that there would be no more war, and that our military forces could be almost liquidated, that we could remove ammunition from our storages, and that we could deal with other things.
Że nastąpił koniec historii, że wojny już nigdy więcej nie będzie i że w związku z tym no niemalże można prawie że zlikwidować siły zbrojne, wydawać jakieś minimalne środki, magazyny można opróżnić z amunicji, zlikwidować magazyny, zająć się czymś innym. I kiedy przyszło co do czego, że trzeba było wesprzeć Ukrainę, kiedy trzeba było szybko przekazać Ukrainie uzbrojenie, żeby mogła się obronić przed rosyjską inwazją, to się okazało, że my nie mamy tak naprawdę co przekazać.
And then when we had to help Ukraine, when we had to provide Ukraine swiftly with armaments so that it could defend itself against Russia, it turned out that we didn't have anything on stock to transfer to Ukraine.
I że cała amunicja, którą dysponuje
이어 폴란드 대통령은 한국산 무기를 일일이 호명까지 했습니다.
K2, które kupiliśmy, jak i armatohaubice K9, jak również wyrzutnie Chungmu, terminy realizacji były najdalej roczne, podczas gdy z innymi partnerami rozmowy sięgają kilku, a czasem nawet kilkunastu lat na dostawę
Both K2 tanks, which we have already bought, as well as K9 howitzers, as well as Chungmu missile launchers. The deadlines were 1 year from the placement of order, but with other partners, they are giving us the time span of a couple of years or several years to deliver military equipment.
sprzętu militarnego. W związku z powyższym, proszę Państwa, no musimy odtworzyć nasz potencjał i to jest dzisiaj główne zadanie nie tylko Polski, ale w ogóle NATO i o tym rozmawialiśmy tutaj też z panem sekretarzem generalnym.
Having said that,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to rebuild our potential. So this is the major task, not only for Poland today, but generally for NATO. And that was the topic of our discussion also with Mr. Secretary General.
To jest kwestia odbudowy też przemysłu zbrojeniowego w Europie, jako przecież również gałęzi gospodarki, jako też i tworzenia miejsc pracy.
So we also need to rebuild the defense industry in Europe. This is also one of the branch of our economy. This also generates jobs for the people.
Skorzystajmy z tej okazji, żeby dać pracę ludziom, żeby wzmocnić się gospodarczo poprzez wydatkowanie środków na produkcję militarną, bo czasy są takie, że jak widać jest to dzisiaj nie tylko potrzebne, ale okazało się wręcz niezbędne.
So let us use this opportunity. Let us give jobs to people. Let us make our economy stronger through spending funds on military production, because the times that we are living in tell us that this is not only necessary, but it is also indispensable.
Szanowni Państwo,
이 발언은 폴란드 대통령이 전 세계에 눈이 쏠린 국제무대에서 한국산 무기의 세일즈를 스스로 나서서 해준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한국은 2022년 사상 최대 규모로 폴란드와 무기체계 수출 총괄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FA50 전투기, K9 자주포, 천무 다연장 로켓, K2 전차 등을 통해 폴란드가 한국산 무기에 상당한 신뢰를 갖게 되었고 이것은 동유럽 국가들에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손 놓고 있던 동유럽 국가들이 재무장에 나서면서 K방산에 눈을 돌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최근 비세그라드 그룹, 즉 폴란드, 체코, 슬로바키아, 헝가리 등이 주목을 끌만한 국방, 방위산업 행보에 나섰습니다. 바로 슬로바키아가 폴란드로부터 기술 지원을 받아 포병용 탄약 공장을 건설하고 포탄 공동 생산에 나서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또한 슬로바키아는 폴란드로부터 기술과 부품, 인력을 제공받아 다양한 신무기를 함께 생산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이번 국방장관 합의를 통해 양국이 공동 생산하기로 한 무기체계는 전차, 장갑차, 지대공 미사일인데요. 그런데 두 나라가 공동 생산하기로 합의한 무기 중 가장 수량이 많은 품목은 놀랍게도 한국제 K2 전차의 폴란드 현지화 버전인 K2PL이었습니다. 그럼 슬로바키아는 독일의 레오파르트 2AA 전차를 사려다가 왜 포기했을까요? 너무 비싼 것도 걸림돌인데 대기기간이 너무 길었던 것입니다. 최근 계약 사례들에서 확인된 레오파르트 2AA 전차의 대당 가격은 400억에서 500억 원을 훌쩍 넘습니다. 2023년 2월 노르웨이가 체결한 계약 내용을 보면 54대를 도입하는데 대당 약 478억 원의 가격표가 붙었습니다. 올해 1월 스웨덴이 44대를 주문했을 때는 대당 약 502억 원이었습니다. 지난해 말 최종 불발되긴 했지만 이탈리아와 판매 협상 때는 132대를 구매하는데 대당 900억 원 넘는 가격이 제시된 바 있습니다. 독일 레오파르트 2A8이 이렇게 비싼 이유는 규모 경제가 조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전차는 레오파르트 2라는 이름만 공유할 뿐 이전 모델과는 별개인 전차로 이전 세대인 레오파르트 2는 3000대 이상 생산된 베스트셀러였지만 반면 레오파르트 2A8은 7개국 발주 물량을 모두 합쳐도 327대에 불과합니다. 이와 달리 K2 전차는 한국, 폴란드 두 나라에서만 1400대 넘는 물량을 도입했습니다. 나아가 현재 협상이 진행 중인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연합, 페루의 전차 소요까지 더하면 2000대 이상이 될 가능성마저 있어 보입니다. 더구나 레오파르트 2A8은 출고 대기기간이 너무 깁니다. 경쟁 모델인 한국 K2 전차의 폴란드 수출 사례와 비교하면 그 차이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K2 전차는 30개월 만에 전체 계약분 180대 중 54%인 98대가 폴란드에 납품됐습니다. 하지만 레오파르트 2A8 전차를 생산하는 KNDS가 도입 계약 국가에 통보한 납품 스케줄을 보면 느려도 너무 느립니다. 가령 54대를 도입하는 노르웨이의 경우 2023년 2월 계약했지만 초도 물량 납품은 2026년 상반기, 최종 물량 납품 완료는 2031년 예정입니다. 딸랑 54대 들여오는데 8년이 걸리는 셈입니다. 올해 1월 44대를 주문한 스웨덴은 계약부터 최종 물량 인수까지 6년이나 기다려야 합니다. 이렇게 납품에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이유는 독일의 전차 생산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반해 K2 전차를 생산하는 현대로템은 2023년 기준 연간 100대 수준의 생산 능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교대 근무를 조정해 생산 속도를 높이면 추가 인프라 확장 없이 연간 200대 생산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폴란드 현지 협력사인 PGG그룹도 K2 전차 생산 라인을 건설하고 있는데요. 폴란드 현지에선 2026년 생산을 시작해 2027년부터 매년 100대 이상을 만들 예정입니다. 이 같은 높은 성능의 전차를 이 정도 물량과 생산 속도로 납품 가능한 모델은 K2가 사실상 유일입니다. 독일만이 아닙니다. 지난해 10월 프랑스의 세자르 자주포 36문을 발주한 포르투갈은 납기 완료까지 10년이 소요된다고 통보받았습니다. 해당 자주포는 트럭에 곡사포를 얹은 단순한 구조인데도 말입니다. 지금 유럽은 그야말로 비상입니다.
탈냉 전후 30년 동안 군사력 정비를 게을리해왔고 방산도 덩달아 쇠퇴일로를 걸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지난 3년 동안 무기고를 털어 우크라이나를 지원했으며 이 과정에서 생긴 전력 공백을 회복하는 데에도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전망인데요. 따라서 유럽산 무기만을 사라는 것은 현실적으로 상당한 어려움에 직면할 것이며 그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에 한국 방산이 적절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